예수님이 왜 남편이 다섯이라 말했을까? 충격적인 진짜 의미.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남편이 다섯이라고 하신 이유, 단순한 과거 폭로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충격적인 영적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진짜 기준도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느 날 사마리아의 수가라는 동네 우물가에서 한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
고하셨습니다. 여인이 말합니다.
당신은 유대인인데 왜 저 같은 사마리아 여자에게 말을 거십니까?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다.
이 생수는 하나님의 말씀을 뜻합니다. 이 세상 우물물은 마셔도 또 목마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죠. 즉, 육적인 물은 계속 목마르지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영적인 물로서 모든 것을 밝히 알려주심으로 영적 갈급함이 없음을 말합니다. 그러다 예수님은 갑자기 말씀하십니다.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인이 말하죠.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대답하십니다.
맞다. 너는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다.
이건 단순한 과거 폭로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남편은 말씀의 씨를 뿌리는 목자를 비유합니다. 즉, 여인은 지금까지 5명의 거짓 목자에게 속아왔었고 지금 있는 목자조차 참된 진리를 말해주지 않는 자였다는 뜻입니다. 여인이 묻습니다.
우리는 이 산에서 예배드리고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한다는데 도대체 어디서 예배드려야 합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예루살렘에서도 이 산에서도 아니다. 신령과 진리로 예배드릴 때가 왔다. 하나님은 그런 예배자를 찾고 계신다.
즉, 장소나 형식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알고 행하는 자, 예수님의 예언이 성취되어 나타난 계시의 말씀으로 예배드리는 자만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예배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진짜 구원은 예루살렘이 아니라 사마리아도 아니라 어린 양의 피와 살의 실상인 진리의 계시의 말씀을 아는 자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그 생명의 물, 말씀을 받아야만 우리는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배, 단순히 가서 앉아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진리를 알고 하나님을 아는 자만이 구원받습니다. 궁금한 점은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